타게 될 기종은 이제 세스나 백칠십이라는 기종에 글렌스파크 칠천이라는 어, 기종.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경북고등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강태영이고요. 비행기 조종사를 꿈꾸고 있습니다. 항공 운항을 가르친다고 하는 학교라서 흥미를 가지게 되었고요. 꿈이 비행기 조종사니까 아무래도 훈련용 항공기를 체험해볼 수 있다는 기회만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긴장은 되는데 우승에 목표를 두고 오진 않았기 때문에 한번 제 진로를 체험해본다는 생각으로 편하게 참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훈련하는 학생들이 하는 비행을 해보니까 고도 유지랑 뭐 헤딩 이런 게 정말 유지하는 게 정말 어려웠고, 하지만 제 진로를 한 번 더 확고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Heading, turn left heading, zero eight zero. 네. 일자 roll in 들어가세요. 제로 eight zero. 팔십 유지하면서 과감하게.
비록 실제 비행이 아닌 시뮬레이터지만 비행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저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Rotate 들어 당겨. 그렇지.
되죠.
그대로 삼백오십 도 헤딩 그렇지. 백스로 놓고 파워. 그렇지. 스트레이트만.
조종사가 꿈인 심재건입니다. 시뮬레이터를 따로 경험해 본 적은 없고 그래도 좋은 상을 받게 돼서 되게 기분 좋, 좋습니다. 진짜 이렇게 시뮬레이터를 대회를 나온 건 처음이라서 제 꿈에 진짜 많이 도움된 것 같습니다.
부산대학교 항공우주공학과에서 비행기 설계를 공부하고 있는 한우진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런 대회가 있는 걸 이제 대한항공에서 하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올해 처음 이제 한항전에서도 하는 걸 보고 흥미가 생겨서 한번 해보게 됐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시뮬레이터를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곳이 국내에 얼마 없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아주 훌륭하신 교관님을 통해 그리고 시뮬레이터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엄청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조종사의 꿈을 키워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가를 진행해 주셨던 교관님께서 표정이 별로 좋지 않으셨어가지고 입상은 힘들지 않나 싶었는데 그래도 평가하는 내내 실수 없이 비행을 잘 마치겠다 이런 다짐으로 했더니 운 좋게 우수상을 입상하게 되었습니다.
파일럿이라는 꿈을 계속 가지고 있어서 정기적으로 울진비행훈련원이나 한항전 홈페이지를 좀 자주자주 둘러보는데 홈페이지에 그 공지가 나와 있는 거 보고 좋은 기회다 싶어서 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교관님들이 워낙 친절하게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옆에서 잘 얘기해 주시면서 컨트롤 해주셔서 좀 마음 편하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에 또 운이 좋게도 이렇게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좀 열심히 준비해서 멋진 파일럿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